안녕하세요. smartleader 오분티비의 전상훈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주제는 와이파이입니다. 어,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와이파이를 모르거나 와이파이 설정을 못하신 분들은 아무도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요. 자, 그만큼 중요하고 아, 그리고 알면 유익한 아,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하는 어, 방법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 와이파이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여러분들이 가입한 통신사의 예, 기지국을 통해서 인터넷을 하는 일명 데이터 통신 방식입니다. 어, 여러 가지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있겠지만 아, 우리들 입장에서, 일반적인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는 유료고 하나는 무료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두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사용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와이파이 설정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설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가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단순히 와이파이의 연결 이런 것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와이파이를 사용하면서 어, 부딪힐 수 있는 다양한 이슈들, 그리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팁들, 자, 그리고 어, 와이파이는 데이터와 비교되고, 비교되기 때문에 또 데이터와 비교해서, 그리고 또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데이터 관리를 잘할 수 있는 방법들, 어, 여러 가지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의 화면은 뭐 여러분들 어, 많이 아시는, 자주 사용하는 화면일 겁니다. 자, 일명 notice bar, 그 다음에 알림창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알림창 상단을 보면은 지금처럼 예, 이렇게 에, 아이콘들이 있는데 빠른 설정 아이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참고로 안드로이드와 관련된 일반적인 스마트폰 설정은 자, 이곳에 들어가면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여기 들어있는데요. 자, 여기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너무 메뉴가 많고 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자주 사용하는 설정을 어, 여기서처럼 이렇게 아이콘 형태로 빼놨기 때문에 빠른 설정 아이콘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와이파이는 그 중에서도 첫 번째에 있습니다. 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설정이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색깔이 파란색인 경우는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처럼 이렇게 회색인 경우는 꺼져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터치를 하면은 꺼지고 터치를 하면 다시 켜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toggle이 on off가 왔다 갔다 하는 예, 그런 형태의 모든 아이콘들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제 저는 이제 와이파이를 켰는데요. 어, 간혹 와이파이를 이렇게 파랗게 켜놓으면 와이파이가 연결되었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와이파이를 켠 거는 와이파이를 켠 거지 와이파이와 연결된 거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자, 우리가 티비를 켜면은 어, 티비에서 화면을 보기 위해서는 티비만 켜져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 안테나가 신호를 잡거나 영상 신호를 잡거나 아니면은 뭐 케이블 같은 게 연결이 돼 있어야지만 자, 우리가 어, 화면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단지 켜져 있는 거고요. 현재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확인하는 방법은요. 일반적인 화면의 상단 부분은 많은 어떤 기본 알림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인데 이거 요 아이콘은 평소 때는 보이질 않습니다. 자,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었을 때만 나타나는 아이콘이기 때문에 요 아이콘이 보이면 현재 와이파이로 내가 잡혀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옆에 있는 요거는 전화기의 <clears throat> 엘티이 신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없으면 전화를 걸 수가 없는 거죠. 자, 어쨌든 어, 와이파이가 잡히면 요 신호가 보입니다. 요 신호 옆에 조그맣게 요런데 어, 느낌표나 물음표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연결은 되었지만 뭔가 원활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제대로 인터넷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해서 연결된 거는 확인을 했는데요. 어떤 공유기에 연결이 되어 있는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제가 모르는 공유기에 그냥 임의로 어, 연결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원하는 공유기에 연결되어 있는가를 확인을 하려면, 자, 다시 알림창으로 가서요. 자, 일반적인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일단 요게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으로 들어가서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설정은 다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여기 보면 연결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친절하게 여기 와이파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자, 들어왔고요. 여기 들어오니까 요 밑에 카이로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게 바로 예, 연결된 공유기 이름입니다. 아, 제가 지금 카이로 이에 연결이 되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고요. 현재 주변에 있는, 예, 제가 잡을 수 있는 공유기 신호가 어떤 걸 보기 위해서는, 어떤 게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는 요 부분을 터치합니다. 자, 터치를 하면은 지금처럼 아, 연결된 것도 확인이 되죠. 맨 위에 연결됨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 말고 현재 접속 가능한, 예, 그런 와이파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물쇠가 있는 거는 반드시, 예, 그 비밀번호가 걸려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하니까 비밀번호를 물어보죠. 자, 이런 부분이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처음 접속할 때만 비밀번호를 물어보고 다음에 접속할 때는 비밀번호가 있다 하더라도 어, 자동 저장이 되기 때문에 바로 접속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clears throat> 하시기 바라고요. 어, 여러분들이 접속할 수 있는 어, 이런 공유기가 여러 개이면은 가능한 네 칸짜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어, 참고로 네 칸이랑 세 칸은 어, 이거는 연결성입니다. 얼만큼 공유기가 내 근방에 있는가, 연결이 얼만큼 잘 되는가의 문제지 속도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어, 속도는 이제 공유기가 어떤 유선에 연결이 되어 있고 공유기의 프로토콜이 얼만큼 높은 거냐에 따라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세 칸짜리가 속도는 더 빠를 수 있는데요. 자, 그런 거는 우리가 이 상황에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우리는 가능, 가능하면은 네 칸짜리를 선택을 어, 하면 되겠고요. 자, 다시 한번 알림창을 켜고요. 자, 이제 원칙적인 걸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아까 같이 현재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를 신호를 잡을 경우에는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요게 먼저 이 부분을 키십시오. 어, 이 부분을 켜시고요. 켠 상태에서 요 아이콘을 길게 터치합니다. 자, 짧게 터치하면은 다시 꺼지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켜져 있는 상태에서 누른 상태로 가만히 있습니다.
예, 저처럼요. 예, 누르면은 예, 바로 이렇게, 어, 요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길게 터치해서 들어와서 요 화면상에서 현재 연결할 수 있는, 예, 공유기도 확인을 하시고 현재 연결된 것도 지금처럼 확인을, 예, 하면, 어, 됩니다. 모르는 곳에 가서, 뭐 예를 들어서 커피숍에 가서, 어, 이제 그쪽에 있는 이제 커피숍에서 제공하는 와이파이에 연결하는 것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자, 첫 번째는 이 부분에서 와이파이가 꺼져 있으면 지금처럼 와이파이를 켜시고요. 자, 킨 상태에서 이 부분을 길게 터치합니다. 예, 길게 터치를 하고요. 자, 이 전에, 이 전에 그 점원한테, 예, 여기서 연결할 수 있는 제공하는 와이파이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자, 정확하게 얘기하면 공유기 이름이 되겠지만은요, 요즘은 뭐 와이파이 이름 이렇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자, 그래서 와이파이 이름을 확인을 하고 비밀번호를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화면에 들어오면은, 아, 점원이 알려준 와이파이 이름이 자, 이곳에서 확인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와이파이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컴쓰리다 그러면은 자, 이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이 부분을 터치를 하면은 비밀번호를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알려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연결을 하면은 예, 와이파이에 정확하게 연결이 된 겁니다. 자, 반드시 연결을 하고 연결됨이 떴는가까지 확인을 해야 정확하겠죠. 자, 그리고 그 커피숍에는 이후에 이제 다시 갔을 때는 어, 그냥 여기에서, 네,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커피숍에 이제 컴쓰리가 있으면 얘만 터치를 하면은 한번 입력된 비밀번호를 기억을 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와이파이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 설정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와이파이와 데이터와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빠른 설정 아이콘에는 데이터와 관련된 아이콘은 없습니다. 자, 그건 숨어 있는데요. 예전 핸드폰인 경우에는요. 예전 핸드폰인 경우에는, 어, 여기 화면의 상단에서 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가락을 끌듯이 쭉 하면은 오른쪽에 숨어있는 아이콘들이 쭉 나타났는데요. 자, 최근에, 예, 스마트폰을 구입하거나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충분히 되셔서 요 부분이 보이시는 분들은, 자, 요 부분이 보이시는 분들은 자, 그렇게 하면 가능하지 않고요. 요 부분을 손가락을 댄 상태에서 손가락을 떼지 말고 아래, 아래쪽으로 쓸어 내리면은, 예, 숨어있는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숨어있는 아이콘 이게 다는 아니죠. 자, 밑에 보면은 친절하게 두 개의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현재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요 아이콘에서 이제 데이터와 관련된 아이콘이 바로 이겁니다. 자, 모바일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앞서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스마트폰이 인터넷을 하기 위해서는 와이파이 또는, 어, 데이터 통신 두 가지를 얘기를 했었죠. 바로 이제 데이터 통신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요런 아이콘과 관련해서는 이름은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이름은 앞으로도 바뀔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조사마다, 스마트폰 제조사마다 좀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것도 예전에는 지피에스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위치라고 바뀐 거니까요. 자, 그렇지만 이 아이콘 모양은, 예, 이거는 뭐 브랜드나 뭐 기종에 상관없이 거의 만국의 공통어처럼 예, 똑같은 아이콘 모양을 쓰니까요. 아이콘으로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어쨌든 요 아이콘이, 예, 데이터 통신 아이콘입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켜놓고 사용을 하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는 모바일 데이터는 항상 켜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와이파이가 있는 장소에서만, 와이파이가 가능한 데서만 와이파이로 접속을 해서, 어, 데이터 사용량을 줄이는 이런 방법이 일반적인 사용 방법입니다. 자, 근데 와이파이를 이제 필요할 때만 켜야 되는데 간혹 이런 분도 계세요. 와이파이를 키는 거를 깜빡깜빡 잊는데요. 다시 말해서 회사나 집에서 와이파이가 켜져 있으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걸 깜빡 잊어서, 예, 모르고 이제 이걸로 이제 통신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신 분들은, 예, 그러신 분들은 충분히 뭐 데이터 용량, 무료 데이터 용량도 적으시고 하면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이제 그러신 분들은 참고를 할 것이 이제 항상 두 개를 이제 켜놓는다는 얘긴데요. 근데 이 두 개를 다 켜놨을 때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음, 이 와이파이가 일반적으로 두 개가 켜져 있을 때는 어, 기본적으로는, 어, 이 모바일 데이터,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인터넷 통신을 하지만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면은 와이파이로 통신을 하는 게 우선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을 때 이 와이파이가 신호가 약한 것 또는 공유기에 여러 명이 몰려 있는 그런 신호를 잡게 되면은 인터넷이 굉장히 느려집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과감하게 와이파이를 끄면은 정상적인 인터넷 속도가 돌아오니까요. 자, 그런 부분은 참고를 예, 하시기 바랍니다. 사용자 중에는 그 무제한 데이터 용량을, 에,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오만 구천 원 이상의 요금제가 이제 무제한 데이터를 쓰는데요. 자, 그러신 분들은 어, 와이파이를 한 달 내내 꺼놓고 지내도, 예, 별 상관이 이론상 없습니다. 근데 간혹 질문을 하세요. 그렇다 하더라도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는 와이파이로 접속을 하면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요. 어, 요즘 엘티이 속도가, 엘티이는 기본 칠십오 메가입니다. 자, 근데 이제 엘티이에이, 자, 그 다음에 광대역 그래가지고 인접 주파수를 묶는 그런 방법들을 써가지고 최소 백오십 메가, 이백이십오 메가, 삼백 메가까지의 속도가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와이파이가 공용에서, 공공에서 우리가 쓰는 와이파이들은 퀄리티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엘티이로 여러분들이 그냥 모바일 데이터로, 어, 인터넷을 하는 게 속도가 오히려 빠를 수가 있고요. 예, 집에서 나 혼자 쓰는 공유기에 뭐 높은 에이씨 프로토콜을 쓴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뭐 공유기를 통해서 인터넷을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모바일 데이터는 어, 일단 항상 켜놓고 쓰면서 이 와이파이로 왔다 갔다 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제가 이제 권해드렸는데요. 어, 이제 해외에 나갔을 때는 잘못, 어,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을 하면은, 어, 요금 폭탄을, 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제가 뭐 해외에 잘 안 나가서 모르겠지만요. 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해외에 나가서는 모바일 데이터를 아예 끄면 됩니다. 얘를 꺼놓으면은 데이터 방식으로는 인터넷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꺼놓은 상태에서 와이파이가 연결되는 장소에서만 얘를, 예, 켜가지고 인터넷을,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와 모바일 데이터가 모두 꺼져 있으면, 자, 또는 와이파이가 켜져 있지만 연결은 안 돼 있고 모바일 데이터가 꺼져 있거나 할 경우에는 인터넷 자체가 안 됩니다. 자, 이 얘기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앱 서비스는 모두 안 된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카카오톡이나 밴드 같은 데서 온 글을 읽을 수가 없고 확인이 안 됩니다. 이미 온 거는 가능한데요. 어, 간혹 이제 인터넷이 안 된다고 하는 분들 보면은 어, 이 모바일 데이터가 꺼져 있는 부분이 꽤 많습니다. 자, 저도 한 번인가 자, 나도 모르게 꺼져 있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인터넷이 안 될 때는 모바일 데이터가 켜져 있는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제가 이 강의를 하면서 저도 지금 봤습니다. 어, 이 와이파이 밑에 어, 이 서비스의 이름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와이파이가 연결된 공유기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자, 앞서 설명하기를 이 아이콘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길게 눌러서 내가 현재 연결된, 접속된 예, 공유기 이름을 확인할 수 있다 그랬는데요. 자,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예, 지금의 화면에서도 연결된 공유기 이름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그 와이파이 그리고 데이터 통신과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그 데이터 용량을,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랑 관련 팁들, 가이드 이런 것도 제가 설명을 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어, 영상이 너무 좀 길어졌어요. 제가 가급적이면은 어, 십 분 전후, 길어져도 십오 분을 안 넘기려고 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관련된 주제는 다음에 여유가 될 때 별도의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 강좌보다는 어, 하고 싶었던 강좌가 있었어요. 자, 그거는 그 테더링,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핫스팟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스마트폰을 공유기처럼 사용하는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 기본적으로 예, 와이파이에 대한 설명이 없으면 너무 강의가 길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아, 요런 내용을 다뤘고요. 예, 조만간에 예, 관련 주제로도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강의 끝까지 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은 예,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예, 그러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